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의사 선생님, 여기 환자가 아니야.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아, 연습도 안 되는데.
어? 사람 있네. 잡으러 가야지.
거울 좋은 건물이네. 넓고 깨끗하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너무 안일했다 이 친구.
있는걸? 찾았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두 번째가
생존자
의사 선생님, 여기 환자가 아니야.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내가 다 죽일 거지만.
원래 기본적으로 디오스크로이가 천일류한테 좀 밀리거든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근데 그러기에는 제가 너무 컸어요 지금. 얘는 쿨링온까지 신었네. 이러면은 효율 별로 안 좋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일단 하나 챙겨주고.
의사 선생님, 여기 환자가 잔뜩 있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곧 내가 다 죽일 거지만.
지켜주세요.
찾았네?
아이씨, 너무 빨리 썼다.
윌슨,
하긴 아무리 사람이라도 물속에서 숨 쉬지.
윌슨이 필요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찾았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찾았네?
아, 아깝다. 아, 저 기요틴 먹였으면 이겼는데.
재밌을 거야. 지켜볼까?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분명 잔뜩. 여기도 사람이 많았을까? 다 어디로 갔대?
<laughs> 어디다 쏘냐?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재밌을 거야. 지켜볼까?
까비.
사람만 많이 있었어도 좋았을 텐데. 재미없어.
아, 저 친구 쫄아가지고 계속 이상한 데다 쏘는 거 너무 웃긴다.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
카메라를 구해야 되겠는데? <clears throat>
귀를 막는 게 좋을 거야.
아하.
와, 이걸 못 맞춰?
찾았다! 사람만 많이 있었어도 좋았을 텐데. 열었다!
아야, 아야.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응? 이거 마지막에 여기 있었지 않았어요?
다들 어디로 가버렸을까?
아, 텔 타고 왔구나. 텔 타고 간 거였구나.
술래를 위한 건가?
에이, 나랑 안 되지.
아무도 안 계세요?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럴 리가 없는데.
승리했습니다.
에이, 너 나랑 싸우려면은 무기 스킬은 있었어야 됐어.
뭐야? 한참 재미있었던 참인데. 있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헐. 빵빵으로 사람 죽는 소리가 들렸다.
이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사라졌구나. 재미없는 걸. 타임! 연락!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디서 잔재주를? 절대 안 되죠.
뭘까?
어, 피해졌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보다 두 번째가 더 쉽지.
아, 너무 좋다.
무슨 일이든. 빨리! 연락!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좀 더 해치울 수 있다니까. 아직 멀었어.
아이, 뭐 이렇게 쓰레기 같은 음식밖에 없어 얘는.
골목이 정말 좁네. 따라 걸으면 금방 마주치겠어. 빨리 간다. 나보다 빨리 가면 되겠니?
이건 제가 실수했네요 좀. 하지만 위협한 거예요. 너는 수틀리면 내가 잡을 수 있다.
아하, 좁은 길이네.
<clears throat> 이 쇼이치 비겁한 거 보소. 내가 에너지 다 깎아놨더니 이거. 저 실비아 죽겠다 이건. 딱, 딱 돼.
여기까지입니다.
일로와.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몇 명째지? 잊어버렸어. 잊어버릴래. 골목이 정말 좁네.
아, 쟤 좋은 음식 많았는데.
따라 걸으면 금방 마주치겠어.
까비.
도망칠 시간을 주는 거야. 내가 지친 게 아니라고.
어, 나 보여? 뻘쭘. 좀 뻘쭘한데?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일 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서둘러주세요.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분명 잔뜩 칭찬받았어.
승리했습니다.
뭐야. 한참 재미있었던 참인데.
아유. 자, 오늘 방송 시작하고 쌍검이랑 단검으로 지금 바로바로 일 등 일 등.
한 번 더 하자.
일 등 연속 두 번. 사 대 일 했다고요?
죽일 거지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재키로?
열려라.
뿌듯하네요.
빵빵! 빨리! 손들어! 있을 거야. 연락해!
하나만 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손들어 참이야. 사람만 많이 있었어도 좋았을 텐데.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많이 아플지도 몰라. 있을 거야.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지켜볼까?
빈틈투성이에요.
그렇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하지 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잡았어?
거기 있었구나.
하지 못하리라.
시작하자.
어린 양을 구원하소서.
빨리!
죄악이 발목을 잡을 것이다.
연락해! 지켜볼까?
하지 못하리라.
시작할까? 지켜볼까?
그렇지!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승리했습니다.
뭐야? 한참 재미있었던 참인데.